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처음, 처음 뵙습니다.
네, 저도 처음 뵙습니다.
예.
네. 아, 저는 음, 주얼리 제조업을 하고 있는 어, 사십 대 중반 조윤희라고 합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음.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윤희님. 아, 제가 예전에 사귀었던 <laughs> 윤희라는 <laughs> 어, 이거는 편집해야겠네.
아이고, <laughs> 네. 아, <laughs> 그렇죠.
와이프가 볼 수도 있으니까. 자, 저 시작하기 전에 뭐 하나 구호, 구호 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
네. 아, 좋아요. 구호.
쇼 한번 해주시면은 예, 좀 재밌게
네. 쇼!
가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구독과 예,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아.
어, 대표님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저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음, 제가 원래 하고 있는 본업은 주얼리 제조업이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어, 요즘에는 하나만 안- 하는 게 아니라 요즘은 여러 가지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쵸. 다들 많이 해요. 저도 뭐 유튜브만 저도 채널만 한 세네 개 하고.
네. 네, 저도 세네 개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네.
뭐 라이브 커머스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방송도 하고 뭐 이것저것.
네. 어, 그러시군요.
요즘에는 만능 엔터테이너가 돼야 돼요, 사람들이.
음. 아, 저는 그래서 사실은 맞습니다.
백 세 시대고.
맞습니다.
어.
담비 스토리라고.
어, 여기 깨알 홍보를.
네.
담비 어디요?
스토리.
예.
동화책을 읽어주고 있는데 요즘에는 어, 여러 가지 정보도 어, 여러분들한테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추천이 떴어요. 쇼가게.
음,
근데 누- 어떤 분인지 전혀 몰랐어요.
음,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laughs> 우와, 이분이다.
음, 음.
어, 이분한테 도움 받아야겠다.
아, 진짜요?
어, 작심하고 네, 왔습니다.
아, 예. 거창한 건 아니고 제가 뭐 커리큘럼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냥 아는 거를 그냥 조금씩, 예, 나누는 거죠.
근데 이렇게 쌓아가는 거죠.
뭐.
예. 그래서 저는 너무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예. 아, 아닙니다. 또 한 번 왔다 가셨잖아요.
네네.
우연찮게 오늘 여기가 학원처럼.
<laughs> 네.
<laughs> 예.
사실 음, 분위기도 지금 너무 좋아요. 이런 분위기 사실은요.
어, 예, 예, 예.
네. 음. 네.
어쨌든 뭐 지금 제조업을 하고 계시고 윤희님은 얼마나 되셨어요, 하신지?
네. 좀 오래됐습니다. 한 거의 이십 년 됐고 가족회사예요.
음. 음. 아, 그래요.
그 외에 이제 직업분들도 한 서너 명 계시고 종로에 이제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살아남는 게 얼마나 힘들, 힘들어요.
네. 음, 그렇죠.
그동안에 또 얼마나 많은 일이 예, 예.
종로에 계세요? 음.
네, 종로에 모여 있어요.
그쵸, 그쵸.
제조업들이. 네.
저도 많이 가봤는데 가족 회사를 운영하시고, 어, 음,
네. 네네. 그리고 어, 이게 참, 음, 모든 분들이 예, 알고 계시지만 같이 지금 힘든 상황이잖아요.
음. 그쵸. 많이 힘드셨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다고 뭐 주춤하거나 뒤로 물러날 수 없죠. 저, 저를 바라보는 가족들이 있는데 모두 뭐 미친 듯이 목숨, 네,
음, 음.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진짜 저 찾아오시는 분이 나이대가 죄송합니다만 그래도 조금 있으세요.
음,
뭐 사십 대도 오시고 오십 대도 오시고 엄청 그 열정이, 그러니까 그분들을 보면서 저는 와, 대단하다.
음, 네. 네.
야, 나도 저 나이 먹고 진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네.
되게 두렵잖아요, 솔직히. 라이브커머스. 어, 이거 핸드폰도 잘 못하는데 할 수 있을까?
음, 맞아요.
편집은 뭐 내가 할 수 있을까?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올릴 수 있을까? 키워드는 찾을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는데
맞아요. 맞아요.
대단하십니다, 어쨌든.
근데 저는 제 사업을 잘 하기 위해서 사실은 유튜버라는 거에 문을 두드리게 됐어요.
네. 네.
왜냐면, 어, 왜냐면 회사가 있으면 물건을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판매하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도 사실은 제 이 일을, 저희 회사 일을 좀 더, 어, 홍보도 하고 또 잘 할 수 있는 밑바탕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사실은.
음.
그게 한 이, 삼 년에 이제 갈고 닦는 시간이 필요했죠.
아,
근데 왜냐면은 뭘 하나 하기 전까지는 진짜 겁나요. 두렵고.
그쵸.
마음에 이렇게 결심한다는 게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사실은.
음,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이 <laughs> 컴퓨터 핸드폰 조작에 거의 똥손이에요, 똥손.
음,
진짜 왜 타자도 칠 줄 모르고 왜 메일도 보낼 줄 모르는 그런, 아, 요즘에는 사십 대 그런 사람 없겠죠?
음, 음,
<laughs> 근데 있을까?
음,
근데 저는 좀 그랬어요. 그래서 기계 다루는 거에 약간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거를 극복하고자 키네마스터 앱을 조금 공부를 하고 그걸로 쉽게 다가가서 어 이제 좀, 어, 밤비스토리라는 예, 채널을 운영하면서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한 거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새로운 저희 블랙스미스 주얼리, 어, 컨텐츠를 새로 제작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그동안에 제가 노력하고 연습했던 것들을 이렇게 쏟아부으면서 이렇게 되고 저렇게도 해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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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해보면서 알거든요. 아, 여기선 내가 이게 부족했고, 이거를 조금 더 살려서 하면은 괜찮겠다 그런 생각도 드시고, 그리고 나중에 할 때는 시간도 절약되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더 빨리빨리 되고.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제가 어떤 책에서 보니까 이제 타이탄의 도구들이라고, 어, 그 책에 보면은 어떤 기술을 조금 조금씩 익혀서 나중에 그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분명히 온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오, 맞아요.
그러니까, 음, 지금 이렇게 뭐, 뭐 편집 프로그램 같은 것도 이렇게 쓰시고, 뭐 핸드폰 조작법도 익히시고 조금 조금씩 지금은 비록 그렇게 어, 익숙하진 않지만 익숙해지고 좀 잘 되면은 나중에 금방금방 하실 거예요.
저도 그거 믿어요. 음. 네. 네. 네, 네. 네. 제발. <laughs> 근데 참 중요한 거는 그렇게 했을 때 뭔가 내가 이제 준비를 하고, 어, 왔을 때 그걸 이제 펼쳐 보이면서 사실 사람들은 자기가 돈을 버는 길, 어, 그 길을 가고자 하거든요.
예. 네. 음, 음, 음,
내가 만약에 물건을 파는 사람이면 내 물건을 누군가에게 잘 알리고, 알린다면 뭐 해야 돼요?
음.
그게 잘 나가야죠. 잘 판매가 돼야죠.
음, 그쵸.
그래야지 보람이 있거든요.
저도 진짜 공감하는 게, 저도 뭐 지자체 같은 데 돌아다녀 보고 그러면 진짜 좋은 상품들 많거든요.
아, 네. 음, 음,
진짜 희귀한 것도 있고, 근데 그게 판매가 안 돼요.
비출 못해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판로가 없어요.
어, 맞아요.
어떻게 이거 사람들이 와서 이제 사줘야 되는데 거기까지 올 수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온라인으로 한번 내가 팔아볼까 그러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그러면 그것도 쉽지가 않아서 사람들이 쉽게 안 들, 못 들어오니까 광고를 해야 되나 막 그러면서 광고 이렇게 태워도 솔직히 뭐 수익이 나지 않는 사람들이 거의 수준 빽빽하거든요.
네, 네, 네. 이걸 어떻게 판매를 하지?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그럼요. 그런 사람들이 물건 팔려고 하는 건데. 맞아.
음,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자기가 하고 있는 지금 업이 있잖아요.
음, 그쵸.
뭐 제조업, 그 액세서리 제조업. 아까 그분도 수플레 그 케이크 만드시는 분이에요.
네네.
송도에서.
아, 아.
그래서 일단 자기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 잘 아는 거, 그거를 해야 되거든요.
그쵸. 잘 아는 거. 어, 맞아요.
그리고 거기에 뭐 격가지로, 예를 들어서 아까 그분은 수플레 이제 케이크 만들고 거기에 뭐 이제 조리 기구라든지 뭐 여러 가지 회의를 많이 했어요, 저희가.
음, 네. 예, 예. 네네. 어,
뭐 스마트 스토어로 뭘 판매를 할까 해서부터 어떻게 브랜딩을 할까.
음, 음.
케이크가 맛있다고 사진 않거든요, 사람들은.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히, 히스토리가 있어야 되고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되고, 왜 내가 이걸 만들었고 어디에서 이렇게 어렵게 배워왔고 어떤 타겟에 왜 이거를 먹어야 되는지, 액세서리도 그렇고 그 가치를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음, 네. 네. 어, 어떤 타, 맞아. 어떤 타겟. 어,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참 그게 어려우면서도 한번 그 길을 이제 딱 알게 되고 그 길을 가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조금 수월한데 그 길을 찾아가는 과정이 어, 정말 노, 너무 많은 노력을 기울여, <laughs> 기울여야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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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뭐 잘 오셨고요. 이제 뭐 라이브 커머스 지금 스마트 스토어는 있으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